한시 보탐을 이 연패를 했어. 이 연패를. 이거 사기, 사기 끊겨갖고 우리 한시 보탐 안 나와 이러면은 이거 맥 잡아야 돼. 이렇게 가다간 패배의식 때문에 아무것도 못해. 그래서 오늘은 이겨야 됩니다. 맞아, 오늘까지 지면은 기세 꺾여. 중요한 날이야. 자, 안녕.
열두 시하고 둘 다 보고 있습니다, 형님.
네, 안녕하세요 형님.
안녕하세요.
아, 안녕하세요.
다네거 위치 어디?
어, 이 층 올라갈 겁니다 형님. 자, 오십구 분 올라가자. 세븐 뛰어다.
애들, 애들 엘리고랑 루셈 나눠졌어요.
확인.
세븐부터 시계 방향 크루젤, 미로프, 요그라까지 따고 수호소 갈 겁니다. 하층.
어제랑 보스 방식이 좀 달라졌네?
네 형님. 뭉쳐서 다니려고요 형님. 흩어지니까 한쪽이 당하더라고요. 그래서 뭉쳐 다니려고요. 크루젤로 찍어줘. 크루젤. 어차피 수호소에서 부딪힐 거거든요. 아니면 미로프에서 부딪힐 수도 있겠다.
애들 베르드 뛰는 모습.
확인 확인. 오케이. 크루젤 컷. 미로프로 빠르게.
가조트 사람 없고 애들 다 베르드 뛴 것 같습니다. 일단 베르드 치고 있, 있어요, 형님.
오케이.
중간에 타이밍 볼 테니까 각 길드, 길드장들 공, 공격대 정보 중간에 이 자리에 있는 사람, 있는 사람들 체크해야 된다.
네.
그리고 나서 대박이 길드, 데이 길드, 티버 길드 이 세 명 길드는 백만, 백만 원씩 길드 이벤트에 너희들 계정,
네. 알겠습니다.
알겠습니다.
너희들 계정으로 충전시켜 줄 테니까 다이아로 지급해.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잡다. 내려가자, 내려가자, 내려가자.
감사합니다.
시끄러워.
내려가자.
보스탐해. 어디야?
이거 위에 거 그냥 깔끔하게 어, 미련 가지지 마. 내려가. 하층으로.
하층 확인.
Let's go, let's go.
자, 베르드 달릴게요. 베르드 오거리 모일게요.
베르드 빨간 피 됐어요. 방금 빨간 피.
어, 확인.
자, 하나 말씀드리겠습니다.
반해거 공대가이 가주세요.
살고자 하면 죽어, 죽고자 하면 죽여. 뭔 말인지 알겠죠?
그래서 오거리 모이고 가시죠.
가자.
들어갈게요. 밀어내자.
들어가자.
자, 왔어, 왔어, 왔어. 찍어보자. 급해. 수영 찍었어, 수영.
자, 들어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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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들어가. 나 안 찍히게 들어가, 안 찍히게 들어가.
쭉쭉 들어가, 쭉쭉. 쭉쭉 들어가, 쭉쭉쭉쭉쭉. 위로, 위로, 위로.
덮어, 덮어. 안쪽으로 쭉. 그래, 이쪽으로 뒷라인.
마이커 위로 올라가, 위로 올라가.
시프트로 위로 쭉 올라가. 위로, 위로 시프트로 쭉, 쭉, 쭉. 뒷라인이 더 약해. 알잖아.
알죠, 알죠, 알죠. 들어가자, 들어가자. 뒷라인, 뒷라인. 시프트 쓰고 들어와, 들어와, 그냥.
멋있잖아. 그냥 다 되잖아.
들어와도 돼, 들어와도 돼.
죽자.
좀 턴 넣을게요. 턴. 컷.
각서.
밀고 내려가자, 밀고 내려가자. 몽키 봐주고, 수영 봐주고, 수영
수영이, 수영이, 수영이.
오케이, 들어왔다.
봐주고.
자, 뒷라인, 뒷라인 시프트로 들어가. 들어가, 들어가. 깊숙하게 들어가.
들어가자, 들어가자. 내려가, 내려가, 밀어. 분리 봐줘, 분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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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분리.
깊숙하게 들어가. 깊숙하게
수영이, 수영이, 수영이 끌렸다. 수영이, 수영이. 컷.
수영컷.
쭉. 보스 버려. 보라색, 보라색 필요 없어.
분리 보러, 분리, 분리, 분리.
다 죽여.
분리턴.
보스 쳐먹으라고 해.
분리, 분리, 분리. 분리 컷.
컷.
사이드 빠지는 거 쿠마, 쿠마 봐줘.
쿠마턴.
죽여.
컷.
쿠마 컷.
자, 다시 위로 올라가자.
알겠습니다.
자, 안에 깊숙하게 깊숙하게.
몽키 찍었어, 몽키 찍었어. 올라가자, 쭉쭉 올라가자, 쭉쭉 올라가자.
쭉쭉쭉쭉쭉.
몽키 한 라인이야.
시프트.
나이스 컷. 수영 봐주고, 수영 봐주고.
촌미 내가 볼게 이제.
다리 봐주고, 다리 봐주고.
쭉 들어가, 쭉 들어가.
다리 봐줘.
쭉 들어가, 쭉쭉쭉.
후방
시프트 시프트. 나 안 지켜야 돼, 안 지켜야 우리가 살아.
다리 다리 다리.
다리 봐줘, 다리 봐줘. 다리 봐줘, 다리, 다리 컷.
넘길 수 있어. 컷 컷 컷.
오거리 쪽으로 밀어보자. 애들 뒤따라갈 거야, 뒤따라갈 거야. 쭉 밀어, 쭉 밀어.
가자. 찍어. 너 멋있었어.
애들 들어오는 거 한번 막을게. 어, 잡혔다.
나이스. 가자. 자, 오거리 쪽으로 쭉 나가. 오거리 쪽 쭉 나가.
대형 이거 가조트 바로 뛰면 일단 정리할 수 있거든요.
오케이, 가조트 쪽으로 가자. 밀면서.
뒤에 다, 뒤에 살아나가, 뒤에 살아나가, 뒤에 살아나가. 내가 못 박을게. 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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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
가조트 입장 밀어내자. 구석에 있다. 왼쪽, 왼쪽 구석 밀자. 고. 안 밀어.
애들이 어딨어? 아, 왜 안 보여?
아무도, 아무도 없어요, 형님.
뭐야?
크발칸으로 가자. <laughs> 형님 오면 쉬워지는데요?
시끄러워.
<laughs> 가자, 들어가, 밀어, 올라가.
자,
자, 들어가.
올라가.
촌미 가운데 있어요. 촌미 봐주세요. 가운데.
확인하게.
자, 시프트 들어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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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들어가.
나리 땡길게요. 나리 턴.
나이스, 나이스, 쭉쭉 올라가, 쭉쭉 올라가.
퇴근들 해 그냥.
쭉쭉 올라가야 돼.
자, 찍어야. 촌미 봐, 촌미 봐.
수영 봐줘, 수영 봐줘.
누워서 뛰어가고 있습니다.
응.
촌미 들어와요. 입구에.
죽었어, 죽었어. 찍는 거 얘기해줘.
촌미 걸렸고.
촌미 보는 중.
촌미 대시 다 빠졌어요.
칼 바꿔 몽키장으로. 몽키장으로 칼 바꿔.
몽키 몽키.
몽키.
넘어갔어. 다시 보스 들어가고.
나이스.
보스 안쪽으로 밀라니까.
자, 흑별수 형 가운데 있어요.
확인.
양.
나 돌아 들어가야 돼서 찍는 거 좀 얘기 좀 해줘.
어레블 어레블 들어와요. 나이스. 어, 나이스.
자, 오거리 나오세요.
와, 다 같이 미니까 확실히 덜 죽는다.
자, 이 층 올라가겠습니다. 그러면 카심으로 가자. 카심으로.
자, 일 층 너무 잘했어. 자, 이 층 올라가자.
자, 열두 시 오시는 분들 조심하세요.
자, 열두 시 전투. 애들 신났다. 가지 말고 전투. 먹잇감이잖아, 전투.
자, 형들 보스방 들어가지 말고.
아, 들어가지 말고 나와.
삼섭만 정리하고 바로 나가시죠, 오거리로 형님들.
오케이.
삼섭 정리 다 했어요. 나가시죠.
나와. 자, 보스방 안쪽 깊숙하게 들어가. 다들 전부 다.
들어온다.
보스방에 있는 사람들 다 나와.
다 나오세요, 전체.
자, 들어갑시다. 들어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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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들어가.
다리 봐주고. 다리 컷.
몽키짱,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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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몽키짱. 넘어갔고, 촌미.
촌미 보고 있습니다.
자, 뒤로 빠져주고. 나 죽을게. 뒤로 빠져줘. 다 뒤로 빠져. 뒤로 빠져. 나 죽을게.
다시 한번 말씀드릴게요. 살고자 하면 죽어요. 비참하게 죽어. 그것도. 죽고자 하면은 죽일 순 있어. 둘 중에 하나 선택하라면은 나는 죽이고 죽겠어.
맞습니다.
마십니다.
자, 우리 측, 우리 측 전투할 사람들 나올 준비 좀 해주고.
예.
나와 지금. 이런 거 잡아.
코마, 코마 당겼다. 코마 당겼어.
수영이, 수영이 보는 중. 수영이.
이런 거 잡어.
나이스.
수영이 컷.
촌미 혼자 있어. 혼자 있어.
촌미, 촌미 당겨져 있다.
가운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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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운데. 얘 피 빨고 있다.
나이스 컷.
촌미.
죽여.
계속 끝까지.
끝까지 빠져.
촌미, 촌미, 촌미.
넘어간다, 넘어간다.
죽일 수 있어. 나이스 컷. 제발 죽어. 컷.
컷, 컷, 컷,
가자.
촌미 컷.
레볼루스로 갈게요.
자, 화이팅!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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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애들 지금 절어갖고 메인들 육 쪽에 있어.
촌미 혼자 있어. 지금 이것만 죽이자. 다, 다 나와줘.
촌미 좀 봐주세요. 기둥에.
죽었다. 컷.
와, 근데 진짜 안 죽긴 한다.
어제 우리가 이틀 동안 한 시 보스탐을 네 시 반까지 전투하면서 한 개도 못 먹고 싸우는 사람만 작살나게 싸웠어. 이번마저 우리가 기세가 꺾이면은 힘들어져.
나와요.
들어왔다 가자.
버스막줄.
촌미 혼자 있어요.
촌미 봐주고. 금손 쿠마 애들 절었다. 뒤에 나리.
탱글라리, 탱글라리, 탱글라리.
뒤에 나리.
촌미 봤어?
촌미.
촌미 보는 중. 조금만 더.
<coughs> 막줄에 애들 들어오면 애들만 볼게요. 자, 밀어.
나이스.
자, 좀 나갑시다. 열두 인 사람들 이제 빼고.
자, 게르텐 갈게요. 게르텐. 전부 다
자, 게르텐 이제.
애들 다 빠진 것 같아요. 안 보여요. 쿠마 한 명밖에 없었어요.
되게 감사한 거야. 상대방은 그 메인 캐리 어? 방송하는 사람들 몇 명밖에 지금 전투 안 하잖아. 우린 되든 죽든 뭐하든 다 나와서 같이 함께 하잖아.
맞습니다.
감사해. 감사한 거야 이거는. 제가 길드를 위해, 연합을 위해 할 수 있는 방법들을 수시로 생각하고 노력을 좀 많이 할 거예요. 나중에 우리 노얄 연합 어떤 연합들하고 shuffling 하더라도 할만하다 이런 상황 만들 수 있게끔 최대한 노력할 테니까 다들 좀 화이팅 했으면 좋겠어요.
예.